안녕하세요, 둘시네아입니다. 먹는 거에 진심인 여자와 요리를 좋아하는 남자의 맛있는 인생 여행기. 오늘은 대전에 다녀왔습니다. 흔한 칼국수는 no no! 찐 현지인이 가는 특색 있는 칼국수만 골랐습니다. 일일 오칼국수 과연 가능할까요?
아주 시원한. 이거 안 먹고 갔으면 서운할 뻔했어요. 요거는 들어보셨을란가? 확실히 현지인들이 문전성시를 이루는 것은 다 이유가 있다. 오늘은 저의 오랜 작은 꿈을 이루는 날입니다. 바로 대전 칼국수 투어. 대전이 칼국수가 정말 정말 유명하잖아요. 뭐 어디서 읽은 기사로 본 바로는 뭐 천 몇백 개가 넘는데요.
음.
그 정도로 칼국수집이 정말 정말 많은데, 근데 제가 오늘 가려고 하는 집은 어, 한 번쯤 들어봤을 법한 그렇게 유명한 집을 가려고 하는 건 아닙니다. 물론 다 맛있지만 제가 오늘 <laughs> 제가 오늘 가려고 하는 집은 현지인들이 어렸을 때부터 엄마 손 잡고 가고 그리고 성인이 된 지금까지 가는 그런 집.
왜 자꾸 맛있다를 강조해. 아빠 손도 잡아주세요.
근데 오늘 제가 가려고 하는 집이 아침에 여는 곳이 한 군데도 없어요. 그래서 오늘 열한 시부터 오픈런을 할 예정인데, 오늘 일일 오칼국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열한 시부터 시작을 하면 두 시간마다 한 번씩 먹어야 됩니다. 오늘도 역시나 광기입니다. 하지만 나의 오랜 작은 꿈 지금 이루러 갑니다.
갑시다.
오, 빨리 나왔다.
김치는 잘라 드시고 모자라시면 뒤쪽에 셀프바에서 더 가져다 드시면 되세요.
네.
아, 어, 이렇게 먼저 나오는 거야?
와, 어.
오.
저는 지금 이제 대전 칼국수 투어 일일 오칼국수 시작했습니다. 지금 시각 열한 시고요.
<laughs> 시계도 없으면서.
어, 이제 두 시간마다 한 번씩 칼국수를 먹어야 되는데 지금 첫 번째 칼국수, 여기가 어디냐면 황부자 칼국수입니다. 제가 듣기로는 이 물총 조개를 들어간 시원한 그 오씨 칼국수와 양대 산맥으로 불리던 곳이래요. 근데 갑자기 없어졌다가 삼 년 전에 다시 이렇게 뭐죠? 이 건물을 지어서 확장 이전한 곳으로 알려진 곳이더라고요. 그래서 현지인들이 오는 물총조개 맛집이라고 합니다. 대전에 칼국수집이 정말 정말 많은데 이 많은 칼국수집에서 뭐 하나라도 겹치지 않게 정말 정말 다양한 이색적인 칼국수가 많다라는 거를 보여드리기 위해 일단은 그래도 오리지널 한번 먹어봐야 되잖아요.
네, 기본.
네, 그래서 동죽을 이용해서 아주 시원한, 그리고 여기도 매운맛도 있는데 양념장을 풀어서 매운맛을, 매운맛도 만들어 주시는데 저희는 순한 맛을 선택했습니다. 오리지널로 먹어야 되기 때문이죠.
네, 오리지널 좋습니다.
음, 그리고 김치랑 먹을 때는 오리지널이 최고야.
면 익혀져서 나온 거라 면 넣고 보통은 한 이 분 정도만 같이 팔팔 끓어요.
아, 네. 네.
팔팔 끓을 때 드셔보시고 다 익었으면 불 끄고 드시면 되세요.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오.
오빠, 근데 여기는 면이 좀 특이하긴 하다. 면이 우동처럼 두꺼워.
아, 그래? 어, 어, 그렇다.
우동같이 생겼어.
오, 어.
이런 건 또 이제 완전 쫄깃탱하지. 쫄깃탱.
아, 맛있겠다.
일단은
어.
음, 음. 면이 엄청 힘있어.
아, 그래?
엄청 쫄깃해. 진짜 우동 식감이야.
어,
음, 음, 씹는 맛이 있네.
괜찮습니까? 어,
와, 오우, 씨.
괜찮아?
어. 음.
아, 어, 국물 뜨니까 막 향이 난다.
음.
육수 향이. 음, 면 맛있다.
면이 되게, 그치? 음.
음,
오, 진짜 깔끔한 맛이다. 깔끔한데 감칠맛 넘치는 맛.
음. 근데 이거 잘못하면 짭짤하다고 할 수 있겠는데?
어, 그래?
음,
근데 나는 이게 왜 맛난 간이라 생각하냐면 면이 두꺼워.
음.
아, 여기 근데 면이 관건이다. 음, 음.
면이 맛있어.
모든 재료가 면에 집중돼 있어.
음,
이 간간한 국물부터 시작해서 뭐 다른 재료가 화려하지 않잖아.
음, 맞아.
자, 조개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해감 어떻게 하는 거야?
우리만 못해, 해감.
진짜 맛있다.
어, 동중 맛있어?
오. 음.
음, 음. 집에서 하면 이렇게 해감 안 되는데. 해루질 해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동죽은 진짜 해감이 쉽지 않아.
음. 음.
아무리 많이 잡아도, 어, 해감이 진짜 어려워.
동중 주우면 안 돼. 음. 아, 진짜 동중 예술이야. 이렇게까지 해감 잘 된 데는 처음이야.
음, 맞아.
아, 잘 먹었다.
어, 잘 먹었습니다.
음. 아, 첫 번째 성공!
<laughs>
너무 맛있었어요. 빨리 지금 다음 거 먹으러 갑시다.
갑시다.
어, 눈부셔. 아, 이제 두 번째 가는 곳. 완전히 다른 노선을 탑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두부 두루치기, 또 오징어 볶음, 오징어 두부 두루치기 유명하잖아요.
어, 어, 어. 아, 대전이?
네, 거기에 칼국수를 빠뜨렸습니다.
아, 그렇죠. 아, 그거 먹으러 가는 거야?
네,
아,
바로바로 순자 칼국수입니다. 지금 열두 시라, 열, 아, 딱 열두 시가 됐네요. 지금 딱, 딱 열두 시입니다.
보여주세요. <laughs> 광기다.
열한 시에, 열한 시에 지금 황부자 칼국수 먹고 지금, 지금 딱 열두 시 되자마자 지금 순자 칼국수 먹으러 왔습니다.
열한 시에 먹고 있-
아, 여기 왔는데 사장님이 이 음료수를 서비스로 주시네요. 다 주시는 거래요.
기대됩니다.
기대됩니다. 아, 내가 근데 이 블로그에서 봤거든.
어, 음, 음,
이렇게 뭔가 비주얼이 찜처럼 빨간색이 이렇게 김가루 막 가득해서 나오더라고.
어,
와.
잘 섞어서 드세요.
네.
네. 우와.
오, 엄청나다.
우와. 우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시고 콩나물 섞어서 비벼서 먹어봐.
네.
더 맛있어.
아, 네네.
음, 저기 써있다. 음, 음, 음.
어,
예상으로는 달달할 거라 생각했는데 그 우리가 생각했던 오징어 볶음 맛이 아니야. 아, 콩나물 넣고.
음,
음, 음. 콩나물 넣어야 돼.
넣어야 돼?
음, 음, 음.
처음 오신.
근데 한 번도 안 먹어본 맛이야.
어. 들깨 고소하다.
음, 음. 음. 오징어 볶음에 들깨가루의 만남.
<laughs> 신기해.
생소해. 여기는 모든 반찬이 곁들여 먹어야지.
응, 응, 응.
얘도 얘랑 곁들여 먹어야지 맛있고, 얘랑 곁들여 먹어야지 맛있고, 얘도 얘랑 곁들여 먹어야 맛있어.
그래?
음. 왜 이거랑 같이 먹어야 맛있냐면, 내가 아까 이것만 단독으로 먹었을 때 콩나물이 약간 달달하네?
응.
이런 느낌이었고 말이야. 근데 이거랑 같이 먹으니까 완전 황금조합이야.
음. 얘만 먹었을 때는 고소한 맛이, 고소한 맛이야.
달달한 맛 거의 없고.
음.
아, 근데 이게 소스가 조금 아깝다. 응,
그러니까 이 소스가 이렇게 다 먹고 다 비벼 먹을 수 있을 정도로 많아.
응, 응, 응. 다 하나만 비벼보자.
어, 밥 하나, 하나만.
어.
네,
진짜 이게 양념이 아까워서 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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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왜냐면, 네,
네,
비벼서 먹어야 돼.
진짜로.
그거 다 먹어야 되거든.
네, 네.
다 싹싹들 긁어 먹어. 이게 밥 비비면. 이만큼 넣어서 비벼서 드십시오.
네. 와, 와, 와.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겁니까?
네.
<laughs>
이거 안 먹고 갔으면 서운할 뻔했어요. 완전 다른 메뉴가 됐어, 아예.
음, 그렇게 먹어야 마무리가 딱 돼.
<laughs>
음, 음, 음.
먹어보길 잘했네.
음. 근데 고향 어디세요?
전라도 먹고
아, 목포세요?
역시.
김치가 전라도식이라니.
음, 음.
음,
그리고 이 김치가 진짜 잘 어울려요. 그러니까 이 김치도 단독으로 먹을 때보다 같이 먹을 때 더 맛있어요.
음, 음,
음식은 메인하고 같이 어울리게 먹어야 저기 하지 그냥 무조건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야.
음,
이 음식이 어려워, 음식 장사가.
음.
맞아요.
이게 칼국수 장사들을 우습게 알고 막 쉽게 칼국수를 차리는데 정말 아니야.
<laughs> 훨씬 맛있어요.
맛있, 아니 원래 면 먹고 밥을 한 공기 먹어야 맛있어.
예, 예. 아니, 이거 안 먹고 왔으면 후회할 뻔했어요. 음,
음, 음.
<laughs> 원래 먹어야 돼.
음,
아구찜 밥 비벼 먹는 것보다 더 맛있어요.
한 네다섯 가지 맛이 나.
음.
근데 이거 이렇게 찍으러 다니면 음식들을 막 먹으러 다니잖아. 먹잖아.
네.
살 안 쪄?
안 찌는 스타일이에요.
네.
안 쪄 보여. <laughs>
저도 원래 안 쪘거든요. 근데 같이 따라 먹다가 한 일 년 만에 십오 킬로그램 찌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조금 덜 먹는 편이고, 네.
아니야. 근데 너무 좋아. 요 상태가.
지금이, 예,
키가 있고 하니까 한 칠십오?
되게 많이 먹어요. 잘 먹고.
이게 대전이 칼국수집이 많잖아.
네, 네. 음.
옛날서부터 했던.
음.
음.
아, 그럼 여기는 몇 년이나 되신 거예요?
저쪽에서 칼국수 이 년 하고 이쪽으로 왔대. 여기가 지금 팔 년, 구 년째 접어들지, 이 자리가.
아, 여기요. 거의 십 년 가까이 됐네요, 그러면.
음.
오,
칼국수만 그러니까 한 십 년째 해야지.
어.
음.
그때 처음부터 이 메뉴 하신 거예요?
이거는 맨 처음부터 있었어요.
아.
오.
근데 이건 나오면 여기 한남대들이 막 리액션이 너무 좋아했어.
<laughs>
음, 음.
정말.
그럼 졸업생들도 가끔씩 와서 먹겠네요?
그렇지.
올 것 같아.
예.
응, 응.
어, 음,
음, 음.
졸업하고 이모 생각나고 저기서 먹으러 왔다 와서 먹고 가고 막 이런 애들 많거든.
음.
음, 음.
정말 이거는 다른 데서 먹어보지 못하니까 내가 그래서 한남대 애들 때문에 여기서 장사가 유지가 됐지.
어, 맞아요, 맞아요. 전 이거 진짜 너무 좋았어요.
재밌어요. 어.
이거 사실 저도 제가 잘 먹기도 하고 이런 거 막, 막 이렇게 생각하는 걸 좋아한단 말이에요. 먹는 거에 관심이 너무 많아서. 그래서 아, 이거는 이게 안 달기 때문에 얘가 단 이유가 있었구나 이 생각을 하면서 막 먹고 있었어요. 근데 사장님이 그렇게 딱 말씀해 주시니까 너무 뿌듯한 거예요. <laughs> 너무 뿌듯하고 맞아 맞아 역시 맞아 다 이게 계산이 있었다.
그럼.
음, 맞아. 일단 먼저 말씀을 드리면 새삼스럽지만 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저 정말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오징어 쟁반국수랑 콩나물이랑 같이 섞어서 먹어보니까 아, 비로소 그 나와야 될 맛, 여기서 나와야 될 맛이 딱 나오더라고요. 이거를 제가 혼자 한 거예요.
사장님이 의도한 바를 자기가 음식만 먹고도 캐치해낸 거지.
아, 맞아, 그겁니다. 그러니까 요리사가 의도한 바를 제가 음식만 먹고 딱 느꼈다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근데 저 사장님이 잘한 거지. 근데 이거를 제가 알아차린 게 정말 대단하다 이거죠.
아, 그렇지.
<laughs> 세 번째는 어... 이것도 일반 칼국수는 아닙니다. 왜냐면 일반 칼국수는 뭐 그냥 육수를 내서 거기다 칼국수를 퐁당 빠뜨려서 후루룩 먹는 거라면 요거는 들어보셨을란가? 어죽 칼국수라고? <laughs> 어죽과 칼국수가 만났습니다. 가시죠.
갑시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음.
어죽 뭔지 알지, 오빠?
어.
어. 추어탕 같은 그런 거에 칼국수 면이 퐁당 빠, 빠져 있습니다. 제가 어죽 국수인가? 아무튼 나는 소면 넣은 거는 먹어봤거든.
우리 같이 먹어봤잖아, 예전에.
어, 어. 근데 칼국수 넣은 거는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 그리고 여기가 현지인 맛집이래요. 현지인 찐 맛집. 지금 두 시가, 두 시가 넘은, 넘었는데도 아직 사람이 많아요. 맛집이라는 뜻이겠죠? 와.
그래서 한번 끓여 드세요.
네. 와, 면이 초록색이야.
오, 녹색면.
어, 막 엄청 꾸덕해 보이지는 않는다.
응.
음. 나는 사실은 칼국수에서 가장 중요한 건 면이라고 생각하거든?
어. <laughs> 훌륭합니까?
네. 아, 그리고 이게 확실히 특이해요. 이게 어탕이잖아, 어탕.
어, 뭐가 특이해? 어, 어.
어른의 맛.
<laughs>
음. 면이 꼬들꼬들하고 또 쫄깃탱이 아까 그 우리 첫 번째 집처럼 쫄깃탱 같은 그런 느낌.
어. 어, 어, 어.
아, 국물. 근데 칼국수 면이 제일 중요하긴 하지만 국물이 또 완전히 또 배제할 순 없죠. 와. 어? 어, 근데 이거 어탕인데
어.
왜 감자탕 같은 맛이 나지?
어, 그래?
오, 오씨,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맛있어?
어.
음, 감자탕 같아.
아, 어, 그지, 그지, 그지.
근데 어탕 맛이 나. 맛있다.
이거 맛있다. 면 꼬들꼬들하니 맛있지?
어. 여기는 처음 먹어보, 먹은 데보다 면이 좀 얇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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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면이 초록색입니다. 맛있어 보이잖아. 어떤 사람은 면이 초록색이면 입, 밥맛 떨어진다고 하더라고.
그래?
어, 나는 오히려 반대인데, 오히려 여기는 김치를 안 곁들여 먹어도 될 정도로 이거 단독으로만도 맛있다.
좋은데? 어, 그니까. 어, 맞아. 아, 오히려 난 여기가 이 백김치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
그리고 김치가 슴슴해, 안 짜.
음,
이게 왜 인기 많은지 알겠다. 여기 이거랑 이 튀김이랑 족발 많이 먹는데.
음. 어르신들 좋아하시겠는데?
그러니까.
음. 야, 여기도 맛있네.
어, 이거 맛있다.
<laughs>
아니, 이게 칼국수를 하루에 다섯 개 먹을 수 있을까 생각했는데 이게 완전 완전 다 다른 테마가 다 다른 거다 보니까 다 맛있는데?
음. 베이스를 다른 걸로 먹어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
응, 응, 응.
그리고 면도 다 달라.
오, 맞아, 맞아, 맞아. 면 다른 게 난 제일 재밌어.
음. 세 번째 먹고 있어, 하루에. 자기한테 지금 두 시 반도 안 됐다.
아, 그래?
어.
음, 오빠, 나의 오랜 작은 꿈이라고 했잖아.
음.
꿈을 이루려면 이 정도는 해야지.
아주 잘 먹는구나.
어, 진짜, 진짜 너무 맛있어.
어, 맛있어.
혹시 요리에도 할매 입맛이라고 있는 거 아십니까? 제 디저트만 할매 입맛이 있는 게 아닙니다.
<laughs> 이거 하라뱅 입맛 아닙니까?
<laughs> 어, 하라뱅 입맛은 이런 거 아닙니다.
<laughs>
하라뱅 입맛은 이따 저녁에 갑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아, 어, 여기 진짜 맛있다. 오빠, 여기 진짜 맛있다.
음.
확실히 현지인들이 문전성시를 이루는 곳은 다 이유가 있다. 입맛 까, 현지인들은 원래 입맛 까다롭잖아, 자기 지역은.
음.
근데 그런 현지인들이 간다? 여기는 무조건 따라다녀야 됩니다. 따라쟁이처럼.
<laughs> 사장님, 저희 네 번째, 네 번째 칼국수가 이 근처인데 약간 선수 보호 차원에서 이게 좀 약간 쉬어가는 타임 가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진짜 맛있다. 아, 아, 그래요? 네. 선수 보호 차원에서 인간적으로 커피는 마셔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커피 한번 먹어야 되지 않을까요?
저 이제 칼국수로 <laughs>
<laughs> 지금 칼 <laughs>
여러분, 제가 지금 <laughs> 너무 웃기다.
칼국수 세 개를 먹는데 네 시간이 채 안 걸렸습니다.
열한 시부터 지금 세 시, 어, 세 시 안 됐네.
세 시 안 됐어 아직. 어. <laughs>
대단합니다. 아, 이렇게 쉬는 시간도 있어야 됩니다. 지금 제 혈관에 칼국수가 흐르고 있습니다.
대전 칼국수 투어 일 일 오 칼 네 번째 집에 왔습니다. 여기는 갑오징어가 무려 통으로 올라가는 그런 칼국수집입니다. 근데 내가 그 인터넷에서 본 그 비주얼 아주 압도적이었습니다.
어.
근데 과연 실물이 진짜 그럴지 저 진짜 지금 기대 중이거든요.
<laughs>
아, 어머. 오빠 움직인다 얘.
지금 잘라서 드세요.
어.
아, 이거요? 아, 아, 네네.
예, 아, 데친 익힌 거예요.
아, 네네.
이거 다 드신 다음에 면 드릴게요.
아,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와우.
갑오징어, 데친 갑오징어. 이건 바로 먹어도 됩니다.
음. 와, 두 마리 들어있는 거지, 지금?
응, 응.
와, 엄청나다.
비주얼 장난 아니지?
오, 오, 되게 괜찮은데?
어, 살 튼실한 거 봐. 뭐야.
<laughs> 오, 아, 진짜 이런 데 어떻게 찾았습니까?
훌륭하죠? 현지인들이 간대요.
<laughs> 와,
아, 바지락이랑 홍합이랑 미나리, 새우, 그리고 이게 지금 살아 움직이는 이, 이 전복도 있고요.
와,
엄청 부드러워.
엄청 부드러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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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와, 근데 이거 대단하다.
어, 아, 이거 진짜 맛있는데요? 이거 진짜 맛있는데요?
어, 맛있어?
음.
<laughs> 아주. 음, 맛있네.
그치, 그치, 그치.
음,
미나리랑 같이 먹어봐.
어, 아,
끝나, 끝나. 집 근처에 있었으면 자주 올 법한데?
그니까.
왜냐면 예상으로는 뭔가 가격대가 한 만 한 삼천 원 이상 해야 될 것 같은 느낌?
어,
국물은 여기가 오늘 앞선.
아, 그래?
응, 일단 여기.
하긴 다양하게 들어가니까.
응. 근데 확실히 이거 이게 계속 실시간으로 국물이 더 진해지네.
음, 음.
확실히 해물 이 진한 맛이 계속 우러난다. 짜자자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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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자자잔.
자, 들어가 보세요. 아, 또 이게 또 한 번에 안 드시네요.
아, 그럼요. 이게 한 번에 넣으면 떡지니까.
<laughs> 오, 맛있겠다.
음, 이거 진짜 이거 기대된다.
오.
<laughs> 면 들어간 칼국수. 뭔 소리죠?
<laughs> 면 들어간 칼국수.
음. 어, 이거는 칼국수가 약간 얇은 편이라서 빨리 익겠다.
그러니까.
국물이랑 진짜 잘 어울려.
아, 응.
국물이 짜지 않잖아. 그러니까 얇은 면이 잘 어울려.
그렇습니다.
아침이랑 정반대야.
어, 어. 음. 아, 맛있다.
맛있지?
음. 그럼 처음에 살짝 싱거운 듯 하다가 끓이고 나니까 어, 하나도 안 싱겁고.
응. 하나도 안 싱겁지? 오히려 딱 맞아.
음. 아, 오, 오, 맛있어.
그리고 이게 간이 적절하니까 진짜 맛있게 느껴져.
어. 오, 맛있는데? 야, 여기도 맛있다.
누가 여기다가 박하사탕 빠뜨린 것 같은데? 아, 네 번째 이 갑오징어 칼국수 대성공.
성공입니다. <laughs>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제가 물론 현지인들한테는 너무너무 유명하지만 이게 외지인들한테는 잘 안 알려진 이런 곳을 찾다, 찾고 있었는데, 아, 여기는 이, 여기를 가면 이 아재들이 이 소주를 까고 있는 그런 모습, 이 현지인 아재들의 그것 때문에 이제 그 현지인 바이브가 폭발하는 그런 곳입니다.
음, 음. 어, 아니 시간대 자체가 어, 저녁부터 다섯 시부터 여니까 술과 함께, 아, 술과 함께 하는 곳인 것 같아요.
음, 저녁부터 이제. 음, 맞아요. 네, 여기는 술과 함께 하는 곳입니다. 광기, 광기, 찐광기.
용문수구리.
여러분, 고지가 머지 않았습니다.
<laughs>
저의 오늘 대전 칼국수 투어 일 일 오 칼 마지막 집입니다.
아직 대낮이야.
광기다요.
<laughs>
칼국수 투어를 꿈꾸기 전부터 사실 제 리스트에 있었던 곳이에요.
어, 그래?
네. 근데 좀 특색 있는 칼국수를 먹어볼까 해서 이번 영상을 제가 이렇게 계획하던 중에 아, 여기를 가야겠다.
<laughs>
여기, 여기 전골에다가 칼국수 사리를 여기는 추가할 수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한번 이색적인 칼국수를 먹어보자 해서 온 곳입니다.
팔팔 끓여서 콩나물 익으면 드시면 돼요.
아, 네. 수제비가 좀 들어있습니다.
오, 그러네.
음, 우와. 나 이거 처음 먹어봐.
오, 처음 보는 비주얼의 음식이다.
응.
딱 이렇게 먹고 여기다 칼국수 먹는 겁니까?
네. 응? 와, 이거 완전 술안주네.
그래?
음. 여기서 술 안 먹는 사람 우리밖에 없을걸?
그치.
응.
그리고 콩나물이랑 또 건져 먹고서 칼국수를 넣는다?
국물도. 응. 그렇죠.
익어서 나온 거고요. 김가루 넣어드릴까요?
아, 네. 아, 네. 맛있겠다. 다 익혀 나왔어. 와. 오늘 중에 한 번도 못 먹어본 맛.
아, 그래?
음. 음. 맛있다. 어, 면 맛있어요.
맛있어.
면 꼬들이요. 아마 상상도 못했을걸요? 왜냐면 여긴 칼국수집이 아니잖아.
그치. 근데 어떻게 여길 먹을 생각을 한 거야?
칼국수 사리가 메뉴판에 있고 이걸 넣어 먹은 사람 후기도 그렇고, 아, 이거, 이거 되게 색다른 칼국수집인데?
어, 어. 이거 너무 개인의 사심이 들어간 거 아닙니까?
생각을 하고 있었던 와중이었어. 맞습니다. 그래서 엔딩으로 딱이라는 겁니다.
<laughs>
아, 저 아주 좋은 경험했어요. 어, 저는 원래 이제 아빠랑 할아버지랑 이렇게 맛있는 걸 먹으러 다녔던 사람으로서 좀 아재 입맛의 경향입니다.
근데 오빠는 사실 아재 입맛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오빠랑 만약에 둘이 그냥 외식 메뉴로는 못 먹을 법한 그런, <laughs> 그런 식당이었습니다. 아, 근데 여기 지금 칼국수 투어로 제가 이렇게 딱 사심으로 딱 해가지고 딱딱딱딱딱 해가지고 어떻게 먹어봤네요. 오, 맛있었어요. 확실히 특색 있고, 어, 되게 이색적인 칼국수였어.
맛있었어? 응.
진짜. 아무튼 정말 특이한 칼국수. 여러분 인정하십니까? 저의 어떤, 어떤 이 칼국수 스펙트럼이 이만큼 넓습니다. <laughs> 아, 오늘 대전 칼국수 투어 일 일 오 칼 대성공입니다.
<laughs> 지금 근데 일곱 시도 안 됐어.
내 오랜 작은 꿈 이뤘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여러분, 이 탄 원하십니까? 이 탄? 제발 원한다고 해주세요. 제 리스트에 아직 열 몇 곳이 많이 남아있단 말이에요. <laughs> 여러분들이 원해주셔야 제가 이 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 진짜 현지 맛집은 여기다! 댓글로 알려주시면 완전 최고죠. 완전 최고. 저는 오늘 이만 가보겠습니다. 칼국수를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이제 좀 다른 디저트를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